자, 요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전 그 생각, 예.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있는데 8월 2일은 회수하는 날이었잖아요.
네.
네.
그날은. 그날에 윤석열 대통령이 전화
아, 수사 기록을 경찰에 갔다가 다시 회수한 날. 네.
이제 군 검찰단 수사단에서 이제 회수한 날이었는데 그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12시쯤에 우즈베키스탄에 가 있는 이종섭하고 세 번을 했잖아요.
네.
그런데 그 앞단에 사실은 직접 용산하고 이종섭하고 통화한 게 있어요. 그게 언론 보도가 나왔는데 02800으로 시작하는 번호로 이종섭한테 전화가 7월 31일 날 가가지고 168초 동안 통화를 했다라는 게 있어요.
아, 네네네.
네.
그런데 지금 여기가 용산 전화번호인 거는 확인이 됐거든요.
네.
그런데 어느 부처인지가 확인이 안 돼. 확인이 안 돼서 언론 보도가 아직 안
아,
예.
나왔어요.
대통령실이 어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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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층에서 걸었는지.
우리가 보통 이제 기자들도 알고 다 아는데 전화를 많이 거는 번호는 다 알아요.
네.
아, 이거는 안보실에서 온 거네?
아, 그렇겠지.
이거는 비서실에서 온 거네?
예, 예, 예.
아니 어차피 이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번호가.
그렇죠.
근데 이것만 유독 대통령실이라고만 했고 확인이 안 됐어 지금. 언론 보도도 확인이 안 됐고. 자, 제가 이거는 썰입니다. 5층에서 5층 전화라는 얘기가 있어요.
왜 갑자기 아파요 몸이. <laughs> 몸이 갑자기 아파요.
안 들려, 안 들려.
아, 5층에 뭐가 있나요?
엑소시스트도 아니고.
<laughs> 예.
5층에 좀 얘기 좀 들어봐봐.
대마사입니까?
<laughs> 5층에
네.
예.
대통령 소집무실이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평소에 대통령 집무실은 다른 층에 있고 여기는 소집무실이 있는데
예.
무슨 용도입니까?
네.
소집무실이죠. <laughs> 예, 작은 집무실.
소집무실이요. 아.
잘 안 써요.
아.
근데 거기에 평소에 누가 있는지를 그러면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네. 평소에 누가 있느냐?
예, 평소에 비어있는 때가 많은데 거기를 그러면 이용하는 사람이 누구냐?
평소에 대통령이 두 명도 아닌데.
두 명도 아니고 소대통령과 뭐 큰 대통령 <laughs> 그러니까 소집무실의 5층에서 그 전화를 한 사람이 누구냐.
네. 소통령, 중통령, 대통령이 아니고. 네. 탕수육도 아니고 대통령이.
근데 요거는 뭐 100%는 아니고요.
깐풍기도 아니고.
네.
그 얘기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안 쓰던 전화가 온 거야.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거의 안 쓰던 처음 보는 전화가 오니까 대통령실인 것만 확인이 되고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네.
이 5층은 평소에 김건희가 이용하던 그런 5층에서 김건희가 근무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대통령은 2층에서 근무를 하고 김건희는 5층에서 근무하고 그런 곳이라고 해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날 통화한 사람이 김건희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라는 얘기죠. 다시. 자, 이거 김준일 평론가가 이제 폭로를 하는 건데, 그 평소에 용산 대통령실 5층을 쓰는 사람은 김건희라고 합니다. 2층은 대통령 윤석열이 근무를 하고 5층에는 김건희가 근무를 했다라는 얘기죠. 5층은 김건희, 2층은 윤석열이 근무를 했었다고 그러죠. 사실 영부인이 출근한다는 것 자체가 웃긴 얘기예요. 본인이 뭐 공무원도 아니고 공직자도 아닌데 왜 출근을 합니까? 외빈이라든지 외국의 영부인들이 올 때나 접대할 때나 한 번씩 가는 것이지 평소에 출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공무원이 공직이 아닌데 그 자체가 국정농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엄청난 자리가 일개 사단장, 소장, 별 두 자리에 그렇게 집착해서 대통령이 무인 자기 개인 폰으로 우즈벡에 가 있는 이종섭 차관한테 세 번 1시간 내에
네네. 음. 네네. 네네.
네네.
전화를 하고 이게 난리가 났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는데 오늘 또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신범철 차관한테 전화한 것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네네. 네, 차관. 4시 21분에 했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현재 뭘 추가해서 찾냐 하니까는 800 7070 청와대 전화 시작하는 청와대 전화번호예요.
8월 2일. 네네. 음. <laughs> 아, 네네. 네네.
이 전화기가 어디에 있느냐.
네네. 음.
그리고 공수처에서 윤석열 대통령, 이시원, <clears throat> 국방비서관 등 이런 사람들의 압수수색을 해서 핸드폰에 포렌식을 하면은 윤석열 대통령 개인 핸드폰이 어디에서 썼는가 그게 나오고 누가 썼는가가 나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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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그래서 만약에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의 개인 핸드폰을 다른 사람이 썼을 수도 있다 하는 개연성이 성립되고 있어요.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이것을 찾고 있다는 것. 다시 말씀드려서 첫째, 이모 씨가 그 단톡방에 올린 골프 관계에 대해서 과연
아하. 네네. 네. 음. 음. 모임 주선 A모 씨가. 네. 네네. 네.
이모 씨와 김건희 영부인과의 관계가 어떤가, 이 골프 모임이 어떻게 되는가 이제 찾아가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두 번째, 80 800 7070으로 시작하는 대통령실 유선 전화가 정위치가 어딘가, 어떤 사무실에 놓여 있는가, 이걸 보면은 <clears throat> 거기서 전화한 것도 기록에 나온단 말이에요.
네. 개인폰? 유선전화. 음. 아하.
그러면 대통령의 정위치가 밝혀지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 시간에 대통령께서 그때는 뭐 저기 새만금도 가셨다, 뭐 저도 휴가도 가셨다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게 나오고, 세 번째로 대통령 개인 핸드폰에
네네. 이 발신지.
발신지가 나오면은 누가 썼는가?
그렇죠.
대통령 동선과 맞춰본다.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지금 추적하고 있다.
추적하고 계시. 자.
기존의 통화 내용은 이 윤석열과 이종섭 간의 이 세 번의 통화, 하나, 둘, 이 세 번의 통화만 알려졌었어요. 그러나 이번에 새로 드러난 게 추가로 세 번의 통화가 더 나옵니다. 오후 1시 30분경에 윤석열, 신범철과 윤석열 간의 통화가 있었고, 또 오후 3시 40분에 신범철과 윤석열 간의 또 3분 36초 간의 통화가 있어요. 그 다음에 4시 21분간에 이때 10초 통화가 이루어집니다. 여기 길게 됐네요. 8분 45초니까 3분 36초. 다 해서 11분, 12분, 한 12분 정도 통화가 있었네요, 보니까. 그래서 이건 핸드폰 전화입니다. 총 6번의 이 핸드폰 전화가 있었는데, 이종섭과 3번, 또 신범철과 3번 간의 이 윤석열 개인 핸드폰으로 통화가 있었는데, 이 전화를 실제로 사용한 사람이 누구냐? 윤석열이냐 김건희냐 이겁니다. 이게 왜 이런 의심을 하냐면은, 윤석열이 촘촘하게 이렇게 전화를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한번 전화하면 끝이지. 장관한테 지시해놓으면 끝이지. 계속해서 이렇게 전화를 세 번씩 여섯 번씩 해서 확인하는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윤석열 스타일이 꼼꼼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윤석열의 전화 패턴과는 다르다. 평소에 이 윤석열 개인 폰을 김건희가 관리하는 그런 모습도 포착이 됐었어요. 국힘 관계자가 윤석열 개인 폰으로 전화했을 때 김건희가 전화해서 여보세요 해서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한참 동안 통화했던 그런 사실이 있죠. 그런 걸로 볼 때에는 이 윤석열 개인 폰 또한 김건희가 관리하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고, 또 신범철과의 통화가 마지막 통화가 오후 4시 21분에 통화합니다. 이 오후 4시 21분에 통화를 하는데, 윤석열이가 이 4시 45분께 그 태양광 관련해서 군산에서 협약식을 하고 있었어요. 새만금에서. 그래서 이 시간이 몇 분이 아닙니다. 몇 분 차이가 안 나요. 한 20, 30분밖에 25분 정도 차이인데 이게 만만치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개인폰의 이 발신지가 어디인지도 정확하게 이건 밝혀지지 않았어요. 이때의 발신지는 밝혀졌죠. 윤석열과 이종섭 간의 이 세 차례 통화의 발신지는 용산입니다. 용산인데 이 신범철과 윤석열과의 통화의 발신지는 정확하게 아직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폰을 들고 가서 여기서 전화를 한 것인지 아니면 관저에서 김건희가 통화를 한 것인지를 밝혀야 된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 이 시간이 7월 31일 날, 그 7월 31일 날 이 용산 5층에서 용산 대통령실 5층에서 이종섭 폰으로 168초간의 전화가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지는데 이 5층에서 통화한 사람이 누구냐 이거죠. 평소에 5층은 김건희가 근무하는 걸로 알려졌죠. 2층에는 윤석열이 근무하는 걸로 알려졌는데, 그러면 이때 통화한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죠. 대통령실 해명은 이때 통화하고 이 세 번의 통화는 윤석열 대통령과 이종섭 간의 통화가 이루어졌다라고 아예 상당히 의외였어요. 신속하게 시인을 해버립니다. 나는 그게 더 의심스러운 거예요. 왜 신속하게 시인을 하냐 이거예요. 계속 잡아떼던 사람들이 처음에는 통화 사실도 없다 뭐 이것저것 다 잡아떼다가 갑자기 이게 공수처에서 군사재판의 재판 기록들이 변호인을 통해서 흘러나오니까 갑자기 인정해버립니다. 윤석열이 이종섭과 다른 일로 통화를 했다. 이 세 번의 핸드폰 통화하고 이 7월 31일 날 이전에 168초 동안 통화한 것은 맞다라고 인정을 갑자기 해버려요. 뻥치죠. 아무리 봐도 이상한 거예요. 뭔가를 감추기 위해서 그런 거죠. 이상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그뿐만이 아니고 8월 7일께인가요? 8월 7일께 윤석열 개인 폰으로 이종섭 장관과 또 잠깐 동안의 통화가 이루어집니다. 아무리 봐도 이상해요. 그 아침에 윤석열이 일어나서 전화할 리가 없잖아요. 그 술 먹고 아침에 TV 자기도 바쁘잖아요. 아침에 출근도 못하는 사람이 그 아침 7시 때로 기억하는데 그 아침 7시 때 전화를 한다는 것이 아무리 봐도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의 개인폰을 김건희가 관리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추론이에요. 추론. 아직 확정된 게 없어요. 입증된 게 없습니다. 단순 추론인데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예요. 만일 이게 사실이면 국정농단이다. 끝난 겁니다. 게임 끝난 겁니다. 윤석열, 김건희 완전히 탄핵 당해야 되고 김건희는 빵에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이면은. 이걸 속 시원하게 밝혀야 되잖아요. 지금 그렇게 하려면은 압수수색을 해야 돼요. 윤석열 개인 폰을 압수수색하고 신범철, 이종섭 등의 폰을 원래 폰을 다 압수수색해야 되는데 이종섭은 깡통폰을 제출한 거 아니에요. 원래 폰을 어디 내버려버리고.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윤석열 폰을 압수수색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압수수색을 못할 거면 특검을 하라라는 얘기죠.